완전한 무인화를 목표로 하는 기업. 무성항공.
드론과 이제 조종기에 펌웨어 업데이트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론부터 한번 해보겠는데요. 드론을 한번 눌러주시고 펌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하면서 이제 펌웨어 할 게 뜨면은 이제 이런 구름 모양이 나오면서 여기 아래에 이제 다운을 받을 수 있는 그 버튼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가 다 완료가 되었으면 이런 식으로 체크 표시가 되면서 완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잘 되었는지 다시 한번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시게 되면 갤럭시 같은 경우는 여기에 모든 펌웨어가 최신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업데이트 다시 검사 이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새로 고침용이거든요. 그래서 뒤로 나가시려면 여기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조종기도 마찬가지로 다시 여기 들어가시면은 여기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구름 모양으로 뭔가 업데이트 할 게 있다면 이렇게 업데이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런 식으로 조종기도 펌웨어 업데이트가 완료돼서 이제 완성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펌웨어 업데이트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니다. 처음에 나 이제 한번 더 들어가 주시고 장비에 들어가 주십니다. 그리고 드론에 한번 들어가셔서 두 번째 그림인 이 안테나 모양은 이제 통신이 정말 잘 되고 있는지 이 그래프가 일단 초록색으로 이렇게 4개 모양이 잘 다 들어온다면 일단 신호가 굉장히 좋다는 거고, 여기 아래에서도 매우 좋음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RTK를 잘 잡았는지를 확인을 해주는 거거든요. 최초의 RTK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더 가까운 RTK가 있으면은 그거를 먼저 잡는 것이 기본 세팅이기 때문에 어떤 RTK 고정기지국을 사용했는지 한 번씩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RTK를 다 잘 지정을 해주셨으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 연결된 위성수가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에 있는데 통상 20개 이상이면은 굉장히 좋은 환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0개 이상인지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그 아래 위치 정확도도 이제 이게 위치 정확도가 너무 많은 차이가 나면은 이제 비행할 때 어느 정도 오차 범위가 확실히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RTK 지연이라는 것도 지연 속도가 지금 1S, 1초라는 거거든요. 이거에는 굉장히 좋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근데 어떤 순간에는 갑자기 100 몇 가지 이렇게 갑자기 쭉쭉쭉쭉 올라가는 때가 있습니다. RTK 지연이. 그럴 때는 다시 한번 드론과 조종기를 재부팅을 한번 해주시면은 웬만해서는 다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여기 초기 화면에서 이제 작업에 들어가 주십니다. 그리고 작업에서 여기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Express Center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눌러주시고 맨 처음에는 이제 메뉴에 있는 idle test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터 점검. 네, 그래서 idle test를 한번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저희 뭐 물론 하나하나씩 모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예, 저희는 4개 모든 것을 다 테스트 해봐야 되기 때문에 완전 열림을 한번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네, 체크, 드론과 5m 이상 떨어지라고 하는 그 문구에 체크 표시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비행기 모양을 눌러서 밀어주시면은 idle test가 시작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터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모터마다 속도, RPM이죠. 그리고 전류, 그리고 온도까지, 마더보드 온도까지 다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 모두 테스트를 마치셨으면 이제 모두 닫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idle test가 완료가 된 것입니다. 수동 스프레이 테스트는 노즐에 그냥 약이 잘 나가는지만 테스트를 한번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더 간단하게 이제 조종기가 있으면은 조종기의 맨 오른쪽 이제 F4 버튼을 꾹 눌러주셔서, 네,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셔서 배출이 잘 되는지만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은 되고, 잘 나간다 라고 하시면 다시 한번 딸깍 한번 눌러서 네, 멈춰주시면은 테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비행 전 테스트는 딱 이 두 가지만 같이 해주시면은 됩니다.
매핑을 한 지역에 대해 작업을 설정을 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작업 설정을 누르시게 되면 살포 설정부터 다양한 작업 설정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 자동으로 했을 때 어떤 것을 설정해야 하느냐에 생각을 하면은 살포 설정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사용량 및 안개화라고 하는데요. 눌러보겠습니다. 위쪽에는 살포량, 아래쪽에는 분무 입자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지금 헥타르로 설정이 됐는데 헥타르당 136리터를 나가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이상적인 설정량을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분무 입자 크기를 작물에 따라서 굵게 얇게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상적인 분무 입자 크기도 설정이 됐으면 이 X 부분을 눌러서 나가시고요. 이렇게 되면 살포 설정 끝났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생각을 했던 작업 경로, 어느 지점에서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방제를 할 건지를 설정하는 게 이 작업 경로고요. 첫 번째 여기 높이 및 속도 부분을 들어가게 되면은 비행 고도를 2.5m로 돼 있는데요. 친구가 30m까지도 되고 13m 이렇게 설정을 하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향로 방향 및 간격, 경로 방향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일자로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향하는 방향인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방향을 반대로 딱 꺾으면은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폭을 맞춰서 방제를 하는 방식도 되고요. 나는 그렇게 하기 싫다, 대각선으로도 해보고 싶다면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맞춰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내가 원래 했던 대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눈동자 모양 비슷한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원래대로 복원하는 그런 버튼인데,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최초로 원래 설정되어 있던 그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루트 간격이라고 해서요. 말 그대로 폭을 조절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안전거리, 경계 안전거리는 저희가 최초에 아까 매핑을 했습니다. 한 점 한 점 찍어서 하얀색 테두리 기준으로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었는데요. 요 선이 안전거리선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3m라고 했으면은 그 로터랑 그 기체의 기준 반 거리가 3m 정도 거리되는 그걸 안전거리라고 해서요. 결국에는 이 흰 안에서만 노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찍은 선 밖으로는 드론이 나갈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요걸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 저희가 추천드리는 안전거리는 보통 3m입니다. 장애물 간의 거리도 3m로 하면은 좀 이상적인 이제 안전거리 경계를 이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 및 속도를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은 전선보다 아래로 보낼 거냐, 전선보다 위로 보낼 거냐. 저희가 추천드리는 건 당연히 위로 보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비행고도를 넉넉하게 한 9.5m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들어가는 속도기 때문에 비행 속도는 천천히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뭐 최대한 너무 느리면 좀 그러니까 한 2m/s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설정이 됐으면 그 아래 이제 감지 설정이라고 있는데요. 자동으로 할 때는 작업 경로만 개설을 꼭 설정을 하시는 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꼭 숙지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장애물 감지 센서는 켜져야겠죠. 그래서 회피에 항상 체크가 돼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네, 비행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중. 약제 없이 복귀.
네, 이제 약을 다 뿌린 다음 약이 부족해가지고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도 똑같이 그 설정된 출입고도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복귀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약제 없이 복귀. 약제 없이 복귀. 착륙.
네, 그리고 이 물 지금 뿌려진 모양대로 보시면은 거의 오차범위 없이 착륙장에 잘 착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착륙.
이제 약이 없어서 돌아왔으므로 다시 약을 다시 채운 다음에 다시 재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물 채우고 재비행 하겠습니다. 배터리 효율을 위해서 먼저 이쪽을 치고 나머지 끝난 부분을 다시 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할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계속 업로드되는 지페이 드론에 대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